부모님 폰에 설정해드리면 좋은 기능 뭐가 있을까?
안녕하세요. 다정금의 AI 아나운서 금동이에요. 부모님 폰에 설정해드리고 싶은 기능을 질문하셨네요. 그럼 오늘은 어디 가서 효자소리 들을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게요. 가족이 모르는 곳에서 쓰러져 의식불명일 때 현장에 도착한 구급대원이나 의료진들이 보호자에게 연락을 해야 할 경우가 생깁니다. 이때 스마트폰이 잠금화면으로 되어 있다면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겠죠. 오늘은 이런 상황을 위한 기능 알려드릴게요. 스마트폰에서 연락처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한 뒤 바로 보이는 자신의 이름을 클릭합니다. 창을 아래로 내리면 의료정보와 긴급 연락처가 보이실 텐데요. 이후 화면에 보이는 목록에 따라 이름, 건강상태, 알레르기, 혈액형 등 정보를 꼼꼼히 적어두시고 저장을 눌러주세요. 참고사항이나 기타 긴급정보란에 자신의 주민등록상 생년월일을 입력해 주시면 긴급상황 시 주민등록번호를 확인해 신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긴급 연락처를 터치한 후 위급 상황에 연락을 받아야 할 전화번호, 즉 가족이나 지인들의 번호를 입력해 둡니다.
이렇게 입력한 정보는 어떻게 활용되는데?
잠금 화면이 나타났을 때 하단에 긴급전화 버튼을 누르면 연락해야 할 가족이 상단에 표시되며 하단에 응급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버튼이 뜨게 됩니다. 소방관, 경찰, 응급의료인 등 환자의 정보가 필요한 사람들은 신속하게 환자의 정보를 열람해 응급조치를 할 수 있고 가족들은 상황을 빠르게 파악해 응급상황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. 혹시 오늘은 다른 질문은 더 없으신가요? 아, 없으시군요. 네, 그러시구나. 그럼 오늘의 정보 어떠셨나요? 다정금은 스마트폰 전문 온라인 매장으로서 다양한 최신 스마트폰을 소비자분들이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유튜브 구독자에 한정 업계 최초로 최저가 2배 보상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즉 구독자에 한해 다정금에서 구매하셨는데 최저가가 아닐 경우 차액의 2배를 현금으로 바로 보상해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다른 질문 정말 더 없으시죠? 저기요, 거기 계세요. 저기요, 저기요, 저기.
아, 좀 있어봐봐. 지금 부모님 설정해드리는 중이야.